자, 오늘의 홈팀 한국가스공사의 베스트 파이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 승리의 기억을 오늘 한 번 더 소환하려 합니다. 박지훈과 함께 김낙현, 신승민, 신주영, 니콜슨이 나섭니다. 이어서 원정팀 케이씨씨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두목호랑이가 공수에서 휘저어야 합니다. 이승현과 함께 허웅, 정창영, 라건아, 이호연이 나섭니다. 들어가다가 다시 이승현에게 handoff 안쪽 띄워줍니다. 라건아, 이호연 이어받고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네.
석점!
아, 네, 슛 좋습니다.
세컨 찬스 니콜슨 석점 길어요. 리바운드 케이씨씨 빠르게 넘겨줍니다. 라건아 속공 득점!
네.
자, 김낙현 선수도 현재 이제 남은 시즌은 홈 경기만 출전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도 홈 팬들 앞에서 보여주고 싶을 듯한데요.
아예 못 들어오게 하죠.
니콜슨 돌아서면서 그럼에도 득점 만듭니다.
어, 네. 조금 멀긴 했지만 니콜 선수가 워낙에 또 왼손 훅슛도 정확하거든요.
네네.
네.
니콜슨 shot clock 오 초 결정을 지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앞에는 라건아 멀어지면서 니콜슨 빨려 들어갑니다.
개인기가 워낙에 좋고 그 득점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끊어냈어요.
네.
Outnumber 상황, 한국가스공사의 속공 기회, 신주영 안쪽 들어가는데 오펜스 파울 신주영.
정창현 선수가 또 노련하잖아요. 앞에서 딱 서 있었죠.
이호현 스틸 시도 스틸 시도 공을 지키는 라건아 반대편 열려있습니다. 정창영 높게 띄워서 들어가지 않았지만 반칙.
자, 정창현 선수가 아주 노련한 플레이로 해서 신주영 선수를 내보냈죠.
그렇습니다.
네, 저 박봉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사십오 도 석점 안 들어갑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네.
리바운드 신승민. 한국가스공사 세컨 찬스 크게 돌아갑니다. 반대편 코너 완전히 열렸습니다. 박지훈 석점.
네.
자, 경기 그대로 갑니다. 허웅 잡고 안으로 돌진합니다. 림 안쪽에 올려놓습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허웅.
네, 허웅 선수 좋았습니다.
스크린 반대편 이동. 김낙현 두 명 사이 찢고 킥 아웃. 외곽에서 안쪽 들어와 올라갑니다. 신승민 빨려 들어갑니다.
어우, 네, 들어갔습니다. 김낙현 선수 종횡무진 휘적구선 패스를 주네요. 좀 시간 조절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자, 이승현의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이거죠. 자, 이승현 선수의 미드레인지의 슛이 아, 정확합니다. 네.
top으로 빙글 돌아서 신승민 사십오 도 위치 쓰리 포인트.
네. 자, 김낙현 선수하고 니콜슨 선수한테 지금 two-man game을 주기 위해서 완전히 어, 선수들이 코너 쪽에 붙어 있었어요. 다른 선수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공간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습니다.
외곽 빼줬고 라건아가 올라갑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네. 라건아 선수도 뭐 삼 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네.
이승현과 박봉진 힘으로 밀고 갑니다. 반칙 아니에요. 그리고 안 들어갔어요. 신승민 리바운드. 스틸을 피했습니다. 김낙현, 니콜슨 선택. 앞에는 라건아, 니콜슨 등지고 골밑 베이스라인 쪽 돌아서 비비고 올라갑니다. 득점까지. 자, 이번에 이승현 매치업 상대 신승민입니다. 코너 전달 이호연 다시 이승현 쪽 크게 돌아서 안쪽 들어갑니다. 약간 멀어지면서 두 점 성공.
어우.
김낙현 허웅이 끝까지 쫓아가는데 공은 코너로 베이스라인 돌파, 다시 외곽 top에서 오픈 기회 박봉진 석점.
네. 자, 무빙. 저렇게 움직임에, 움직이면서 슛 찬스를 만들고 있어요.
자, 석점 안 들어갔어요. 롱 리바운드 이걸 박지훈이 가져갑니다.
네.
Outnumber 상황 니콜슨 이어받고 one hand 덩크 앤드류 니콜슨 직접 올라갑니다.
네. 네.
사십오 도 허웅의 쓰리 포인트.
아, 허웅 선수 좋습니다.
일 쿼터 남은 시간 육 초, 오 초 달려 들어가면서 레이업 득점까지 허웅.
네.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초, 일 초 먼 거리 김낙현 석점 짧았습니다. 마지막 슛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십칠 대 이십육 한 점 차로 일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스크린 스크린 하면서 어, 결론은 이제 니콜슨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지금처럼 말이죠. 자, 두 명 더블 팀 붙었습니다. 어렵게 올라가는데 넘어졌고 반칙 아닙니다. 리바운드 알리자 존슨 달려나가는 과정에서 반칙. 그리고 곧바로 유파울이 불렸습니다. 확실하게 봄농구 확정을 지을 수 있는 오늘 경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고기도 한번 보는 것 같아요.
김낙현 크게 돌아서 안쪽 넣어줬어요. 니콜슨 올려줍니다.
네.
현, 먼 쪽으로 니콜슨 먼 거리 석점!
어우.
라거나 라거나와 맥스웰 베이스라인 쪽 가는데 공이 밖으로 나갔고 공격권 한국가스공사.
네. 몸에 맞고 나갔죠? 어, 몇 분간 지금 득점이 안 되고 있어요, 케이씨씨는.
그렇습니다.
네.
벨랑겔 등지면서 갑니다. 멀어지면서 시도 정확하네요. 벨랑겔 연속 득점.
자, 신장이 작으면서도 지금 벨랑겔 선수가 이 post up, 어, 등지고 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맥스웰의 수비 시도 공 떨어뜨려서 다시 잡았고 이후에 반칙이 불립니다.
여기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자유투 이 구째 들어갔습니다.
신주영 선수 굉장히 몸싸움을 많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반대편 잘 봤습니다. top에서 박지훈 깔끔합니다. 석점.
박지훈 선수 두 개 던져요. 두 개 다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또 그 홈 경기 이후의 인터뷰 그 장면을 또 볼 수 있을지도 궁금해지네요.
네.
작전 타임 이후 케이씨씨의 공격, 라거나 몸을 붙이면서 and one을 끌어냅니다.
속았어요. 네. 라건아 선수 아주 좋았습니다. 득점할 때, 슛 던질 때 이제 집중력을 좀 기한다면 또 금방 따라갈 수 있어요.
네, 자, 추가 자유투 성공합니다.
네. 시간이 없어요.
Shot clock 한 자릿수인데요.
네.
벨랑겔 골밑 근처 shot clock 사 초 빼주었습니다. 라인 안쪽에서 맥스웰 짧아요. 리바운드 차바이가 챙깁니다. 자, 맥스웰 갇혀있어요. 베이스라인 돌파 시도 맥스웰 리버스 덩크!
아우! 네. 리버스 덩크입니다. 네.
안쪽 밀고 가요. 왼손 쭉 뻗으면서 라건아가 득점 올립니다.
라건아 선수가 일단 파워면에서 맥스웰 선수보다는 좀 위로 보여요.
오른손 길게 뻗으면서 가볍게 올립니다.
저거는 지금 그 벨랑겔 선수 던지는 거는 그 한국가스공사 국내 선수들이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밀고 가는데 block shot 이승현! 빠르게 넘어갑니다. 안쪽 라건아 alley-oop 플레이 득점까지!
네. 야, 라건아 선수 빠르네요.
좋은 수비 그리고 좋은 마무리까지.
네.
라건아 직접 쏩니다. 정확합니다. 이 쿼터 남은 시간 일 분 안쪽. 니콜슨, 자, 공을 떨어뜨렸어요. Shot clock 사 초. 신승민 외곽에서 쏩니다. 라인 맞고 석점으로 정정됩니다.
오우! 자, 신승민 선수 오늘 슛 좋은데요?
Shot clock game clock 약 십오 초 차. 곽정훈이 들어와 있는 케이씨씨. 여덟 점 차. 전준범 이승현에게 힘을 이용합니다. 이승현 백보드 맞추며 득점.
안 됩니다. 이승현 선수한테 안 돼요. <laughs>
김낙현 미스매치 상황. Game clock 사 초. 니콜슨 외곽에서 석점!
아우!
니콜슨의 득점과 함께 오십 득점 돌파.
예. 자, 곽정훈 선수가 너무 help를 깊숙이 들어왔었죠.
자, 남은 시간 일 초. 곽정훈 멀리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 슛 들어가지 않으면서 두 팀의 이 쿼터 오십일 대 사십이, 아홉 점 차로 마무리됐습니다. 게다가 이 점수차를 좀 좁히면서 출발해야 하는 케이씨씨인데 이호연 달려들면서 레이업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라건아 putback 득점.
아, 네. 라건아 선수 아주 좋았습니다. 리바운드 참가.
김낙현 크게 돌아서 코너 전달. 자유롭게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갔어요.
네.
차바위.
뱅크슛인가요?
정창영 one dribble 이후에 코너에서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공 떨어뜨렸고 경쟁 붙습니다. 리바운드 경합 몸을 던지면서 박공진 잡았는데 굴절됐어요. 사이드라인 밖으로 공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몸을 던졌어요.
네.
하지만 다시 한번 공을 빼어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속공 기회 신승민 스텝 밟고 레이업 득점까지.
네. 오우. 와우. 퀵 반칙 너무 일찍 왔어요.
네, 이호연 베이스라인 점퍼 막혔습니다.
네.
신승민의 블락 다시 주워들고 공격을 마무리 지어주는 라건아 and one.
네. 그 케이씨씨가 지금 상대 한국가스공사의 팀 파울을 잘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호연 안쪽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승현 마무리 짓습니다.
네. 자, 놓쳤어요.
이승현은 안쪽으로 근처에 이호연, 선택은 라건아. 라건아 직접 갑니다. 몸 붙이면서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네. 자, 라건아 선수가 아주 주는 척하면서 본인이 해결했죠.
박공진, 니콜슨 베이스라인 쪽 돌아서 밀고 들어갑니다. Reverse layup 정확하네요.
그래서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쪽으로 들어가면 니콜슨 선수의 득점과 연결이 됩니다.
니콜슨 추가 자유투 성공.
많이, 많이 올라왔어요.
바운드 패스 라건아 반대쪽 빈 공간 잘 봤습니다. 정창영 쓰리 포인트!
네.
자, 김낙현 두 명 사이 찍고 바운드 패스 외곽 빼줍니다.
자,
엑스트라 패스 코너에서 박지훈 빨려 들어갔어요.
네.
석점으로 응수합니다.
아, 박지훈 선수 슛 좋네요.
네,
지금 무리하게 던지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오늘 매쿼터 석점 꽂고 있습니다. 그러자 허웅이 올라가요.
아우!
허웅도 석점에 가담합니다.
야,
김낙현 change of pace, 니콜슨 라인 바깥쪽에서 석점!
네.
작전 타임 이후 케이씨씨 첫 번째 공격 빼주는 deflection 턴오버입니다. 케이씨씨 니콜슨 안쪽에 김낙현에게 여유가 있습니다.
네.
다시 외곽으로 차바위 사십오 도 쓰리 포인트!
아우!
흐름은 여전히 이어가는 한국가스공사. 이승현 힘으로 밀고 갑니다. 빙글 돌아서 득점까지.
네. 자, 이승현 선수 좋습니다.
이승현, 허웅, shot clock 한 자릿수, 사이드 스텝 석점!
어우! 어, 슈터들은 저렇게 수비가 바짝 붙어도 넣어주니까 슈터예요.
네.
네.
<laughs> 공격하는 과정에서 패스를 받기 어려웠고 턴오버가 됐습니다. 그리고 정창영 앞에 아무도 없어요.
네.
케이씨씨 속공 득점. 어, 넘어졌어요. 그대로 갑니다. 니콜슨 안쪽 훑으면서 부드럽게 득점까지.
아하하하. 네. <laughs>
그리고 니콜슨 오늘 경기 삼십 득점째 빼줍니다. 라건아 오픈 찬스 석점!
네. 아주 정확하죠.
네, 벨랑겔 흔들면서 코너 전달 박지훈 사이드 스텝 쓰리 포인트 곧바로 응수합니다.
어우. 어, 박지훈 선수 좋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벨랑겔 자유투라인에서 올라갑니다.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어우. 아, 이 지금 이 득점력은 아주 좋아요. 벨랑겔, 니콜슨, 김낙현. 네.
팔십 대 육십구, 많은 점수차와 함께 삼 쿼터 마무리됩니다. 벨랑겔 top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너로 빠져나온 박지훈 잡자마자 석점을 꽂습니다.
아우, 오늘 박지훈 선수 지금 네.
박지훈 오늘 석점 성공률 백 퍼센트, 정규 시즌 통산 천사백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호현 반대로 돌려줬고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득점 성공 정창영.
네. 아, 정찬희 선수 아주 좋았습니다. 플레이.
이호연 밀고 가다 돌아서면서 뱅크 샷으로 연결합니다. 나와주는 맥스웰, 김낙현 돌파 선택, 코너에 신주영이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어우.
오늘 한국가스공사의 석점은 가리지 않고 터집니다.
그렇죠.
자, 이번엔 반대쪽 코너로 갑니다. 이근희 석점!
오.
맥스웰의 스크린, 두 명 사이에서 공을 떨어뜨렸고 반칙이 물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반칙은 오늘 정창영의 다섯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팔을 네. 그렇죠.
김낙현 베이스라인 돌파 빼줍니다. 펌프 페이크 백보드 맞추면서 안 들어가요. tip-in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맥스웰가 이승현, 맥스웰 지켰습니다.
네, 리바운드 좋습니다.
맥스웰 스텝 밟고 오른손 가볍게 득점까지.
오. 네.
알리즈 존슨, 알리즈 존슨 공을 떨어뜨렸어요. 케이씨씨 턴오버 또 하나가 추가됩니다.
네.
한국가스공사 속공 기회 차바위 마무리 안 됐지만 tip-in으로 신주영이 득점을 추가합니다.
네, 안 들어갔어요. 어우. 야, 신정 선수 아주 중요한 득점 해줬습니다.
근희가 이어받고 탑에서 올라갑니다.
어우, 저런 슛은 뭐 이근희 선수 정확하죠.
석점! 네, 에피스톨라 흔들면서 안으로 찢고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레이업까지.
네.
안쪽에 맥스웰 들어가고 이어받는 건 염유성입니다. 염유성 석점!
네. 아, 신연습을 그렇게 하더니 또 하나 해주네요.
네,
염유성 선수가. 네.
김낙현 약간 먼 거리에서 석점!
네. 선수들이 굉장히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자, 신주영 몸 붙이면서 밀고 갑니다. 내줬는데 긁, 긁혔습니다. 알리존 선이 긁어내면서 스틸, 그리고 곽정훈이 그대로 템포를 이어가면서 득점은 나오지 않았지만 반칙.
곽정은 선수가 지금 속공이라든가 이런 돌파, 어, 그, 이런 건 굉장히 좋거든요.
아, 앞으로 또 좀 준비를 또 잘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남은 정규 시즌 경기도 꽤 많이 남았고요. 자, 일단 천천히 잡고 하프라인을 넘어서고 있는 안세영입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모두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시간 흘러가면서 구십구 대 팔십오 한국가스공사가 케이씨씨 상대로 홈에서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둡니다.